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을 지키기 위해서 그야말로 올인의 진술을 보여주고 있는 정부 여당이 이젠 김명수 대법원장까지 거론하며 법원까지 압박하는 모양새입니다. 이분들 진짜 현대 민주주의의 기본 중의 기본인 삼권 분립의 원칙까지 아주 깡그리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은 8일 제2 사법개혁 추진위원회 구성을 제안하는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조 장관 가족에 대한 검찰 수사와 관련해서 검찰뿐만 아니라 법원에 대한 개혁까지 함께 추진해야 한다며 입법부, 행정부와 외부단체가 참여하는 조직을 구성하자는 주장입니다. 민주연구원은 보고서에서 김명수 대법원장의 이름까지 거론하며 그의 사법개혁 다짐이 무색해졌다는 비난까지 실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여당이 조 장관 일가에 대한 강도 높은 수사를 진행했던 검찰에 이어 이제는 법원까지 압박하려는 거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검찰이 법원의 영장을 발부받아 조 장관 자택을 압수수색하고 조 장관 가족에 대한 본격적인 구속영장 청구에 들어가자 여당 측에서 영장 발부권을 가진 법원에 대한 본격적인 압박에 나선 것이 아니냐는 뜻입니다. 김영재 민주연구원 수석연구위원은 이슈 브리핑에서 검찰의 압수수색 남발만 문제가 아니라 법원의 압수수색 영장 허가 남발은 더 심각한 문제로 과거 사법농단 수사 당시 제19감싸기에 급급했던 법원의 모습과 확연히 대조된다고 하면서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법개혁 다짐이 무색하게도 법원은 무분별한 검찰권 남용에 대한 방관자로 전락했다. 이제 우리 사회는 검찰개혁과 아울러 법원개혁도 함께 추진해야 할 사항이라고 했습니다. 김 연구위원은 그러면서 법원개혁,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적 여망을 안고 출발한 김명수 대법원장, 윤석열 검찰총장 체제하에서 조국 장관 상대 먼지털기식, 마녀사냥식 수사와 영장 남발, 여론재판이 이뤄졌다는 것은 관료 사법체제라는 구조적 문제를 심각하게 성찰하게 하는 계기가 됐다고 주장하면서 법원개혁, 사법개혁은 김명수 대법원장 취임 2년이 지나도록 지지부진 답보 상태이다. 현재 검찰개혁 방안은 국회에 패스트트랙 계류 중이나 여야 합의 처리를 장담하기 어렵고 대통령령 개정만으로 가능한 개혁 방안은 브레이크 없는 검찰에 대한 최소한의 제어장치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법원과 검찰은 자체 개혁을 할 의지도 동력도 없는 상황이다. 검찰은 잇따라 자체 개혁안을 내놓고 있지만 실효성과 진정성에 의심받고 있으며 이미 검찰은 셀프 개혁안을 몇 차례나 내놓고도 기득권 때문에 스스로 자진 회계로 도로 기득권 속성을 버리지 못했다는 한계가 있다고 주장하면서 입법부와 행정부 및 외부 단체가 참여하는 민주적이고 추진력 있는 보다 큰 개혁기구인 제2 사법개혁 추진위원회의 구성 방안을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김 연구원은 민주주의를 통해 사법개혁을 이루고자 하는 지향에서 국민 참여, 국민 통제, 국민 상식, 국민 편익의 네 가지 축을 토대로 관료 사법에서 국민 중심 형사사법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말이야 좋지 직접 민주주의라는 게 여기저기에 함정이 도사리고 있는 체제라는 사실은 이미 고대 그리스의 직접 민주주의를 통해서도 증명된 바 있고, 현대에는 스위스의 몇몇 주를 제외하면 사실상 직접 민주주의는 사장된 제도라는 사실이 여기저기서 증명되는데, 이분들은 직접 민주주의에 대해서 정말 환상을 품고 있는 건지 아니면 직접 민주주의라는 수단을 통해서 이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는 국민들을 선동하는 건지 그 의도조차 불순하게 느껴집니다. 안 그래도 지금 소위 광장 정치 때문에 나라 전체가 혼란의 소용돌이에 빠진 마당에 극도로 객관성과 중립성이 요구되는 사법 분야에까지 이런 짓을 한다는 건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제 저는 지금 정부를 향해서 정말로 이 나라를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건지 아니면 자신들이 원하는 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국민의 뜻을 악용하는 것인지 한번 진지하게 묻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